어, 기본적인 방향에 대해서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 네, 다른 분 준비된 질문 하시죠. 지사님은 좀 참으시죠.
지사님께
어, 우리 도민들 얘기
일단 이 세
증언
듣는 자리.
분,
얘기, 증언 얘기라서요. 한 가지만 좀.
나중에 하시죠, 나중에. 예, 이건 우리 국민들 얘기 듣는 자리지 뭐.
네네. 어, 네.
이번에 그래서 재정 자율성은 우리가 아주 획기적으로 개선해 놨어요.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방에 그 재원을 넘겨줄 때 요거는 요, 이도, 이도 이런 용도로만 써 이렇게 정하고 있던 거를 이번에는 포괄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, 예, 이렇게 넓혀서 지방정부의 자율성을 넓혀, 넓혀서 그게 한, 그게 한 칠조 원 정도 늘, 늘렸던 거죠. 음, 칠조 원, 순증액이 칠조 원 정도를 늘려서 이 부분은 자율적으로 쓰게. 전에는 막 요거로 쓰라고 해서 중앙정부가 다 정해서 줬는데, 네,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넓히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. 어, 기본적인 방향에 대해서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 네, 다른 분 준비된 질문 하시죠. 지사님은 좀 참으시죠.
지사님께
어, 우리 도민들 얘기
일단 이 세
증언
듣는 자리.
분,
얘기, 증언 얘기라서요. 한 가지만 좀.
나중에 하시죠, 나중에. 예, 이건 우리 국민들 얘기 듣는 자리지 뭐.
네네. 어, 네.